외딴 낙원에 사는 어린 소녀가 위험이 도사리는 곳에서 뛰놀고 있습니다. 그곳은 코모도 드래곤이 자유롭게 배회하며 거대한 몸체가 야생과 뒤섞이는 곳입니다. 어느 화창한 오후 친구들과 함께 놀던 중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코모도 드래곤이 달려들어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이빨이 소녀의 살을 파고들고 선사시대의 힘으로 소녀를 흙바닥에 끌고 갑니다. 소녀의 비명이 하늘을 찢을 듯 울려 퍼지는 이 악몽은 레나 모라사의 현실이었습니다. 하지만 공격 이후에 벌어진 일은 훨씬 더 끔찍했습니다. 2011년 6월 코모도 근처 인도네시아의 외딴 섬 린카 RINCA 섬은 찌는 듯한 건기가 절정에 달했습니다. 이 작고 험준한 섬은 유명한 이웃섬 코모도 섬보다 덜 알려져 있었지만 이곳에도 치명적인 코모도 드래곤들이 서식하고 있었습니다. 낮은 인구 밀도와 더 야생적인 풍경 덕분에 드래곤들은 자유롭게 돌아다니며 주변 환경에 완벽하게 녹아들었습니다. 코모도 드래곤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무거운 도마뱀종으로 수백만 년 전부터 그 뿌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고대 포식자들은 코모도, 린카, 플로레스, 길리 모탕을 포함한 몇몇 인도네시아 섬에만 서식합니다. 언뜻 보면 느릿해 보일지 모르지만 결코 무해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물린 상처는 한때 박테리아 때문이라고 믿어졌지만 사실은 턱 아래에 있는 독샘에서 나오는 독 때문에 매우 치명적입니다. 독은 독성 단백질이 혼합되어 혈액 응고를 막고 근육 마비를 일으키며 혈압을 떨어뜨리고 저체온증을 유발합니다. 톱니 모양의 이빨이 살점을 찢어내는 것과 결합되어 그들의 공격은 종종 엄청난 출혈과 쇼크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공격에서 살아남는 것은 드물며 방문객과 현지인 모두 이 아름다운 섬들을 다닐 때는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그날 아침 열기는 견딜 수 없을 정도였지만 린카 섬의 삶은 계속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성인들은 낚시를 하거나 집안일을 돌보러 나갔고 마을 광장은 아이들에게 맡겨져 어떤 식으로든 즐거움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호기심 많고 활기 넘치는 8살 소녀 레나 모라사도 있었습니다. 레나는 사촌들과 친구들과 함께 마을 우물 근처에서 줄넘기를 하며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누가 가장 많이 넘어지지 않고 점프하는지 겨루는 동안 웃음소리가 광장 전체에 울려 퍼졌고 햇빛이 우물가의 매끄러운 돌 가장자리에 반사되어 반짝였습니다. 아이들이 모르는 사이에 9피트, 280파운드의 코모도 드래곤이 햇볕에 그을린 덤불 아래 숨어 있었습니다. 이 드래곤은 가축 냄새와 희미한 음식 냄새에 이끌려 새벽부터 마을 외곽을 배회하고 있었습니다.
섬의 먹잇감이 부족해 거의 굶어 죽을 지경이었지만 이 드래곤들은 사람을 거의 공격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굶주림의 절박함은 종종 그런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었습니다. 거의 1시간 동안 격렬한 점프와 웃음이 오간 후 레나의 사촌들은 잠시 쉬었지만 레나는 마지막 한 번의 도전을 뿌리칠 수 없었습니다. 단호한 미소를 지으며 줄을 잡고 다시 줄넘기를 시작했고 자신의 최고 기록을 깨기 위해 애썼습니다. 빠른 움직임과 줄이 땅에 부딪히는 규칙적인 소리가 드래곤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드래곤의 날카로운 눈은 레나의 작은 몸을 응시하며 완벽한 공격 순간을 계산했습니다. 레나의 사촌들이 아직 숨을 고르고 있을 때 레나는 갑자기 멈춰서서 물을 마시러 우물에 잠깐 다녀와야겠다고 외쳤습니다. 그녀는 줄넘기를 땅에 놓고 다른 아이들이 쉬는 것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 근처 덤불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덤불에 다다르자 몇 미터 떨어진 곳에 도사리고 있는 위험을 모른 채 얼굴과 팔에 물을 뿌리기 위해 몸을 숙였습니다. 코모도 드래곤은 섬뜩한 속도로 숨어있던 곳에서 튀어나왔습니다. 레나가 반응하기도 전에 드래곤은 그녀에게 달려들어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이빨을 어깨와 옆구리에 박았습니다. 그녀의 비명이 공기를 꿰뚫으며 다른 아이들을 공포에 질려 얼어붙게 했습니다. 공격의 엄청난 힘에 레나는 몸이 휘청거리며 쓰러졌고 드래곤의 강력한 턱은 더욱 단단히 조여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그녀의 비명소리를 듣고 혼돈 속으로 달려왔습니다. 레나의 사촌들은 드래곤이 레나를 맹렬히 흔들며 톱니 모양의 이빨로 옆구리와 등을 찢어버리는 것을 보며 비명을 질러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짐승의 머리는 이리저리 흔들며 피와 찢어진 옷 조각들을 먼지 속에 뿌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돌 막대기, 심지어 우물물 양동이로 동물을 쫓아내려 필사적으로 노력했지만 드래곤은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드래곤은 레나를 덤불 쪽으로 몇 미터 끌고 갔고 끔찍한 피 흔적을 남겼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다가왔을 때 코모도 드래곤은 그녀의 하반신을 찢어버려 다리와 엉덩이까지 가져간 채 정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레나의 상반신은 거의 생명이 남아있지 않은 채 뒤에 남겨졌습니다. 몇몇 마을 사람들이 그녀의 옆에 꿇어앉아 천 조각과 옷으로 필사적으로 피를 멈추려 했습니다. 레나의 숨은 얕았고 얼굴은 창백했으며 눈은 충격으로 크게 뜨여 있었습니다. 그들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소녀는 몇 분 안에 부상으로 사망했고 흐느끼는 어머니의 품에 안겨 싸늘한 시신이 되었습니다. 응급구조대원들은 레나를 구하기에는 너무 늦게 도착했습니다. 대신 그들은 책임있는 드래곤을 찾는 것을 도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며칠 동안 정글을 마체테와 날카로운 장대로 샅샅이 뒤졌지만 그 생물은 빽빽한 야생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섬에 있는 많은 코모도 드래곤들 중에서 범인을 식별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이 비극은 마을 사람들을 비통함과 공포에 빠뜨렸습니다. 특히 드래곤이 사람 고기에 맛을 들였으니 다시 공격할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레나 모라사의 때 이른 죽음은 그들과 함께 사는 고대 포식자들이 주는 위험에 대한 냉혹한 경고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레나의 이야기는 끔찍했지만 목격자들이 있었습니다. 공격이 벌어지는 것을 보고 필사적으로 그녀를 구하려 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명도, 필사적인 구조 시도도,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이야기해줄 사람도 남아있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요? 코모도 섬의 가혹한 야생에서 7월의 어느 운명적인 날, 스위스 귀족이 사라진 것은 바로 그런 운명이었습니다. 1974년 7월 18일 코모도 섬에 찌는 듯한 더위가 인도네시아 외딴 순다 열도의 언덕을 달구고 있었습니다. 74세의 스위스 귀족 루돌프 폰 레딩 비베르크 남작은 그날 아침 모험을 찾아온 관광객들과 함께 출발했습니다. 그들의 목적지는 섬의 가장 무시무시한 주민인 코모도 드래곤이었습니다. 남작에게 이 여행은 단순히 여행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연세계에 대한 그의 매료의 정점이었습니다. 드래곤은 선사시대에 살아있는 유물이었고 야생 서식지에서 그들을 볼 수 있는 기회는 루돌프에게 꿈이 현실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열정에도 불구하고 그룹 중 누구도 그날이 끝날 무렵 남작이 코모도 섬에서 가장 소름 끼치는 이야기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1900년에 태어난 루돌프 폰 레딩 비베르크 남작은 자연의 경이로움에 깊은 감사를 표하는 스위스 귀족이었고 탐험에 낯설지 않았습니다. 평생 여행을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코모도 섬은 정말 특별한 것을 제공했습니다. 수백만 년 동안 변하지 않고 살아남은 생물들을 볼 수 있는 기회, 지구의 선사시대 과거와 살아있는 연결고리였습니다. 신비하고 치명적인 드래곤들은 1970년대에도 보기 드문 광경으로 가장 용감한 여행자들만이 그들을 보러 왔습니다. 남작에게 이 여정은 탐험에 대한 그의 열정과 야생을 가장 순수하고 길들여지지 않은 형태로 경험하려는 그의 열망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코모도 섬으로 그를 이끌었던 이 매료는 결국 그의 신비로운 죽음으로 이어질 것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그룹은 플로레스 섬에서 도착하여 코모도 섬의 황량하고 햇볕에 그을린 해변에 발을 디뎠습니다. 주변은 험준한 언덕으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공기는 답답하고 고요했으며 바람에 실려오는 마른 나뭇잎의 희미한 바스락거리는 소리만이 정적을 깼습니다. 드래곤을 유인하기 위해 염소 고기를 들고 관광객들은 조심스럽게 거친 지형으로 들어섰고 섬의 전설적인 포식자들을 처음으로 보기 위해 열망했습니다. 코모도 드래곤은 악몽 속에서 튀어나온 생물입니다. 뼈에서 살을 찢어낼 수 있는 극도로 날카롭고 통리 모양의 이빨과 심한 내부 출혈을 유발할 수 있는 독성 물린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파충류는 코모도와 플로레스를 포함한 단 5개의 인도네시아 섬에서만 발견되며 지구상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포식자 중 하나입니다.
그들의 개체수는 약 4,000마리로 추정됩니다. 한 번 식사로 체중의 80%까지 먹을 수 있는 청소부라는 명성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또한 새처럼 작은 먹이부터 물소처럼 큰 먹이까지 사냥하는 능숙한 사냥꾼입니다. 이러한 치명적인 효율성과 비할 데 없는 적응력의 조합은 코모도 드래곤을 선사시대 세계에 살아있는 유물로 만들었고 전 세계의 모험가와 스릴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야생에서 그들을 목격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그룹이 섬의 악명 높은 포식자들을 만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언덕의 그림자에서 드래곤들이 나타났습니다. 거대하고 근육질의 형체는 원시적인 힘을 내뿜으며 매혹적이면서도 섬뜩했습니다. 그들의 갈라진 혀는 공중에서 낼름거리며 살냄새를 감지했고 불길한 우아함과 위협적인 태도로 다가왔습니다. 미끼에 이끌려 그들은 염소고기에 달려들어 무자비한 효율성으로 찢어발겼습니다. 남작은 넋을 잃고 서서 모두를 침묵 속에 얼어붙게 만든 잔인한 선사시대의 먹이 사슬을 보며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드래곤들이 마침내 물러나자 관광객들은 흥분했지만 여전히 포식자들을 경계하며 점심을 먹으러 해변으로 돌아왔습니다. 루돌프 폰 레딩 비베르크 남작은 그들과 합류하지 않고 그룹에게 보트로 돌아갈 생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모습은 걸어가는 것이 목격되었지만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그것이 그를 마지막으로 본 순간이었습니다. 몇 시간 후 그룹은 떠날 준비를 했지만 남작이 없다는 것을 금방 깨달았습니다. 패닉이 몰려왔고 그들은 그의 이름을 부르며 주변을 수색했지만 그들을 맞이한 소리는 끊임없이 부는 바람뿐이었습니다. 해가 지고 보급품이 부족해지자 그들은 섬을 떠나 당국에 그의 실종을 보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플로레스로 돌아가는 길에 불길한 예감, 즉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에 대한 섬뜩한 예감이 그들을 따라다녔습니다. 다음날 대규모 수색대가 몇 시간 동안 섬의 거친 지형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들은 침묵과 공허함 외에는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마침내 그룹이 탐험했던 곳에서 멀리 떨어진 언덕 높은 곳에서 두 개의 불길한 단서가 발견되었습니다. 남작의 부러진 안경과 깨진 카메라였습니다. 시신도 옷도 그리고 더 이상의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루돌프 폰 레딩 비베르크 남작의 실종에 대한 정확한 상황은 미스터리에 쌓여 수십 년간의 추측과 암울한 이론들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전문가들은 남작이 건조한 지형을 혼자 걸어가고 있을 때 그의 냄새에 이끌린 코모도 드래곤이 소리 없이 그를 뒤쫓았을 수도 있다고 추정합니다. 이 최상위 포식자들은 갈라진 혀를 사용하여 몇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도 먹이를 감지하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어 동반자 없는 인간은 쉽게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드래곤이 공격하기로 결정했다면 그 공격은 빠르고 치명적이었을 것입니다. 살점을 찢고 뼈를 부수는데 설계된 토미 모양의 이빨은 순식간에 치명적인 부상을 입혔을 것입니다.
코모도 드래곤은 또한 빠른 혈액 손실과 쇼크를 유발하는 독성 물린 상처를 남겨 먹이를 약화시키고 취약하게 만듭니다. 무력화된 남작은 빽빽한 덤불 속으로 끌려갔을 수 있으며 피냄새에 이끌린 더 많은 드래곤들이 합류하여 몇 시간 안에 그의 시신을 아무것도 남기지 않고 처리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물들의 포식자로서의 효율성은 소름 끼칩니다. 그들은 뼈와 피부를 포함하여 먹이의 모든 흔적을 먹어치울 수 있습니다. 목격자의 증언, 신체적 잔해 또는 결정적인 증거가 없기 때문에 남작의 운명은 추측에 맡겨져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코모도 섬의 고립과 위험이 그를 무시무시한 주민들에게 특히 취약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비극적인 최후는 자연에 꺾이지 않는 힘과 그러한 강력한 포식자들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위험에 대한 냉혹한 경고가 됩니다. 오늘날 그 장소는 남작의 유품이 발견된 곳으로 루돌프 언덕이라는 소박한 기념비로 남아 있습니다. 이 기념비는 세상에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의 구석진 곳들이 품고 있는 위험을 엄숙하게 상기시켜줍니다. 1974년 루돌프 폰 레딩 비버 에그 남작의 실종은 코모도 드래곤으로 인한 최초의 기록된 사망사건으로 널리 알려져 있으며 이 고대 포식자들의 위험성에 대한 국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017년 비운의 남작을 코모도 섬으로 이끌었던 그 매혹에 사로잡힌 한 사진작가가 너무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관광객의 순진한 사진 촬영 여행으로 시작된 일은 유혈사태로 변했고 코모도 섬의 고대 포식자들과 그들의 치명적인 힘에 대한 두려움을 다시 불러일으킬 만큼 충격적인 만남이었습니다. 2017년 5월 3일 코모도 섬의 험준한 언덕들은 떠오르는 태양 아래 솟아있었고 공기는 야생의 무게로 무거웠습니다. 그날 몇 안 되는 방문객 중 한 명은 68세의 싱가포르 사진작가 로우 라이크였습니다. 그는 이 외딴 지형을 탐험하고 카메라 렌즈를 통해 이 길들여지지 않은 곳의 본질을 포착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평범한 아침 하이킹으로 시작된 일은 곧 그를 코모도 섬의 어둡고 잊을 수 없는 역사의 일부로 만들 순간으로 변했습니다. 로우 라이크는 모험에 낯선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싱가포르에서 태어나고 자란 그는 평생 사진과 여행에 대한 열정을 키워왔습니다. 68세의 로우는 자연을 가장 원시적인 형태로 포착하려는 헌신으로 명성을 쌓았습니다. 친구들은 그를 조용하지만 단호한 사람, 완벽한 사진을 찍기 위해 몇 시간이고 기다릴 수 있는 남자라고 묘사했습니다. 로우에게 이 여행은 자연의 가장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생물 중 하나인 코모도 드래곤을 기록할 기회였습니다. 이 파충류들은 지구상에서 가장 강인한 포식자 중 하나입니다. 길이가 10피트에 달하고 무게가 200파운드를 넘는 거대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코모도 드래곤은 놀랍도록 민첩합니다. 그들은 시속 12마일의 속도로 짧은 거리를 전력 질주하고 나무를 오르고 섬 사이를 헤엄칠 수 있습니다. 먹이를 소리 없이 추적하는 능력은 그들을 더욱 치명적으로 만듭니다.
단 5개의 인도네시아 섬에서만 발견되는 이들은 진화의 경이로움이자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의 상징입니다. 로우는 위험을 알았지만 이 고대 생물들에 대한 그의 매혹은 어떤 조심성보다도 강했습니다. 그는 공격 전날 코모도 국립공원에 도착했고 현지 가이드가 그에게 몇몇 드래곤을 보여주었습니다. 인상적이긴 했지만 그들의 느릿한 행동은 로우에게 더 많은 것을 갈망하게 만들었습니다. 드래곤들은 인간의 존재에 너무 익숙해 보였고 그가 렌즈를 통해 포착하고 싶었던 원시적인 에너지가 부족했습니다. 더 역동적인 대상을 찾기로 결심한 그는 다음날 아침 혼자 나섰습니다. 로우는 파노라마 전망과 조용한 고독에 이끌려 근처 언덕을 올랐습니다. 짧은 풀은 그에게 안도감을 주었는데 그는 다가오는 위험을 제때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험준한 풍경을 촬영하는 데 집중하느라 그는 공기 중의 화학적 신호를 감지하기 위해 갈라진 혀를 사용하는 어린 코모도 드래곤의 조용한 접근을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드래곤은 그의 존재에 이끌려 멀리서 그를 추적하고 있었습니다. 경고도 없이 그 생물이 덤벼들었습니다. 드래곤의 발톱이 로우의 다리에 박혔고 엄청난 힘으로 물어뜯었습니다. 공격은 몇 초 만에 끝났지만 손상은 이미 일어났습니다. 상처에서 피가 쏟아져 나와 마른 흙을 적셨습니다. 로우는 드래곤이 공격하고 물러나는 그림자를 흘끗 볼 시간밖에 없었고 그는 부상당한 채 홀로 남겨졌습니다. 언덕에 고립된 로우는 상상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가장 가까운 정착지인 코모도 마을은 650피트 아래에 있었고 그의 상태로는 그 거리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용의 독성 타액에 포함된 항응고제 성분 때문에 깊은 상처에서 피가 계속 쏟아져 나오면서 다리가 타는 듯한 고통으로 욱신거렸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그의 부상과 섬의 가혹한 환경이라는 냉혹한 현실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울퉁불퉁한 바위와 고르지 않은 땅 때문에 그는 다치지 않은 다리로 조심스럽게 균형을 잡고 고통스러운 짧은 순간마다 앞으로 깡충 뛰어가야 했습니다. 열대 지방의 열기는 그를 짓눌러 피로를 더했고 그의 에너지가 놀라운 속도로 고갈되면서 도움을 요청하는 모든 외침은 마지막 외침보다 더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필사의 구조 로우 라이크의 생존기. 마을에 가까워지자 로우의 희미하고 필사적인 외침이 마침내 지역 주민들의 귀에 닿았습니다. 그들은 코모도 드래곤과 함께 살았지만 공격의 공포를 직접 겪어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도구를 내던지고 소리가 나는 곳으로 달려갔고 로우가 창백하고 땀에 흠뻑 젖은 채 다리에서 피를 흘리며 비틀거리며 걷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의 힘은 고갈되고 있었고 그 뒤에 남겨진 섬뜩한 피 흔적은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시간이 촉박했습니다. 남자들은 그를 그늘진 곳으로 옮겼고 마을 조산사가 나섰습니다. 이 순간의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손은 흔들림 없었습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흐르는 피를 멈추기 위해 재빨리 상처를 닦았습니다. 그녀의 기본적인 도구들은 다가오는 감염의 위협에 맞서는 연약한 방패였습니다. 그녀가 일하는 동안 마을 사람들은 서둘러 보트를 준비했고 그를 구할 유일한 계획을 세우면서 목소리는 다급해졌습니다. 플로레스 섬에 있는 병원까지 이 시간 동안 바다를 건너는 것은 그의 유일한 기회였지만 희박한 기회였습니다. 매 순간 위험의 그림자는 더욱 짙어졌고 외딴 야생은 생존을 보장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역경에도 불구하고 마을 사람들은 로우에게 붙잡을 수 있는 가장 희미한 희망의 끈이라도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힘든 여정이었지만 로우는 의식을 잃지 않고 안전하게 도착하기 위해 필사적으로 버텼습니다. 라본 바조에 있는 실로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로우는 응급실로 옮겨졌습니다. 다리의 깊은 상처는 더 이상의 출혈이나 감염을 막기 위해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이 즉시 명백해졌습니다. 의료진은 재빨리 상처를 조심스럽게 닦아 코모도 드래곤에 물린 상처에 의해 운반된 이물질이나 박테리아 흔적을 제거했습니다. 다음 1시간 동안 그들은 손상의 정도를 고려할 때 정밀함이 요구되는 노력으로 43바늘을 꿰매어 울퉁불퉁한 상처를 꼼꼼하게 봉합했습니다. 모든 역경에도 불구하고 로우는 살아남았습니다. 이 공격은 40년 만에 외국인 관광객에게 보고된 최초의 공격이었으며 마지막 공격은 1974년 루돌프 폰 레딩 비버 에그 남작의 실종이었습니다. 공원 관계자들은 안전수칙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하며 가이드 없이 드래곤 서식지로 모험을 떠나는 위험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또한 공격이 드래곤들이 더 공격적인 짝짓기 시즌에 발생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오늘날 코모도 국립공원은 인간의 호기심과 원시 야생의 경계가 흐려지는 곳으로 남아 있습니다. 로우 라이크의 시련은 섬의 전설에 새겨져 있으며 길들여지지 않은 자연의 마지막 요새 중 한 곳에서 펼쳐질 수 있는 예측 불가능한 만남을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코모도 국립공원의 야생은 많은 위험을 품고 있지만 그 위험이 집의 안전지대로 넘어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린카섬에서는 그림자 너머에 숨어있는 무언가에 대한 원시적인 두려움이 한 어부의 깨어있는 악몽이 되었습니다. 굶주림에 쫓긴 코모도 드래곤이 어둠 속에서 그의 집으로 기어들어와 피로 얼룩진 공포의 현장으로 만들었습니다. 2018년 8월 인도네시아 코모도 국립공원의 일부인 린카섬은 찌는 듯이 더운 오후였습니다. 이곳의 삶은 야생과 조화롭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지만 때로는 그렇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칼라라의 조용한 해안 마을에 사는 35세 어부 타만에게 그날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시작되었습니다. 그의 아내와 아이들은 친척집에 가 있었고 그는 오랜만에 찾아온 고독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요한 그의 나무집에서 소박한 점심을 먹으려는데 보이지 않고 초대받지 않은 무언가가 근처 그림자 속에서 움직였습니다. 그날이 끝날 무렵 타만은 다른 어떤 포식자와도 다른 존재와의 삶을 건 싸움에 갇히게 될 것이었습니다. 타만은 따뜻한 미소와 차분한 태도로 유명한 칼라라의 작고 유대감 깊은 마을의 기둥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는 숙련된 어부일 뿐만 아니라 이웃의 보트 수리를 돕거나 마을 모임에 손을 빌려주는 등 공동체가 어려울 때 종종 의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타만의 너그러움은 동료 마을 주민들의 존경과 애정을 얻었습니다. 헌신적인 남편이자 두 아이의 아버지인 그는 가족을 부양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여겼고 매일 새벽녘에 일어나 린카섬을 둘러싼 바다에 그물을 던졌습니다. 그의 삶은 소박했지만 타만의 조용한 결단력과 강한 의무감은 그를 칼라라에서 사랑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야생이 결코 멀리 떨어져 있지 않은 곳에서 번성하는 데 필요한 회복력을 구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타만의 아내는 아이들을 데리고 근처 마을의 친척집에 갔고 바쁜 어부에게는 드문 일인 혼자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집은 유난히 조용했고 바깥 나뭇잎에 부드러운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해변에 부딪히는 파도의 잔잔한 소리만이 들렸습니다. 타만은 고요함을 이용하여 낚시 그물을 손질했고 찢어진 곳이 없는지 꼼꼼하게 청소하고 점검한 다음 구석에 깔끔하게 정리해 두었습니다. 할 일을 마친 타만은 아내가 싸준 구운 생선과 밥으로 소박한 점심을 준비했고 향신료로 살짝 간을 했습니다. 그가 나무 식탁에 앉자 따뜻한 바람이 열린 창문을 통해 들어오면서 음식의 향기가 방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는 오랜 아침 바다 생활 후 평화로운 식사를 즐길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하며 그 순간을 음미했습니다. 하지만 그 향기는 타만이 생각했던 것보다 멀리 퍼졌습니다. 근처 먼지투성이 덤불 속에 숨어있던 9피트 길이의 코모도 드래곤이 그 향기를 맡았고 갈라진 혀로 공기 중에서 유혹적인 음식의 출처를 찾고 있었습니다. 배고프고 조용한 환경에 대담해진 드래곤은 타만의 집으로 육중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강력한 발톱이 나무 계단을 긁는 소리는 희미한 바람 소리와 섞였습니다. 타만은 마루판이 삐걱거리는 소리와 낮고 묵직한 숨소리를 듣고 얼어붙었습니다. 소리가 나는 쪽으로 돌아서자 거대한 드래곤의 머리가 문간에 나타나는 것을 보고 심장이 뛰었습니다. 드래곤의 혀는 음식을 맛보려는 듯 안팎으로 낼름거렸습니다. 드래곤이 집에 들어왔다는 이야기는 마을에 떠돌았지만 지금껏 멀리 떨어진 전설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생물 중 하나가 불과 몇 피트 떨어져 서서 깜빡이지 않는 눈으로 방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공격은 경고 없이 시작되었습니다. 드래곤은 앞으로 돌진하며 길목에 있던 식탁을 넘어뜨렸습니다. 타만은 의자가 바닥에 쨍그랑 소리를 내며 쓰러지는 것을 들으며 허둥지둥 일어서서 가장 먼저 손에 잡히는 것을 움켜쥐고 드래곤의 코를 때렸습니다. 그러나 그 공격은 포식자를 더욱 화나게 하는 것 같았습니다. 드래곤은 칙씩거리고 덤벼들었고 통이 모양의 이빨이 그의 왼쪽 종아리를 물었습니다. 고통은 즉각적이고 눈을 멀게 할 정도였고 타만은 주위에 피가 고이는 것을 보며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드래곤은 그의 다리를 물고 문 쪽으로 그를 끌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필사적으로 살아남으려던 타만은 튼튼한 나무 의자를 잡고 문간에 고정시켜 짐승의 힘에 맞서 버텼습니다. 드래곤은 몸을 뒤척이고 씩씩거리며 의자의 소나기에서 그를 떼어내려고 맹렬히 머리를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타만은 온 힘을 다해 버텼습니다. 소란은 곧 이웃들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지역 농부인 아리프가 가장 먼저 도착했고 끔찍한 장면을 보자마자 마체테를 잡고 소리를 질러 드래곤의 주의를 돌렸습니다. 칼날을 넓게 휘둘러 소음을 만들자 드래곤은 잠시 타만의 다리를 놓고 새로운 위협에 집중했습니다. 타만은 기회를 잡고 집 안으로 다시 기어들어갔고 다친 다리를 뒤로 끌었습니다. 이제 더 많은 마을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막대기와 냄비 그리고 찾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렬로 서서 소리 지르고 돌을 던져 드래곤을 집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마지못해 드래곤은 정글로 물러났지만 피냄새는 이미 두 마리의 드래곤을 더 불러들였고 그들은 먹이를 먹으려는 듯 혀를 낼름거리며 마당을 맴돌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시간이 촉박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집 주위에 보호장벽을 형성하여 드래곤들을 저지하는 동안 두 명의 남자가 타만을 안전한 곳으로 옮겼습니다. 그는 재빨리 지역 의료소로 옮겨졌고 작은 의료팀은 지혈대를 사용하고 수액을 투여하여 그를 안정시키기 위해 긴급하게 노력했습니다. 그들은 그의 출혈을 늦추는 데 성공했지만 코모도 드래곤의 박테리아가 득실거리는 물린 상처로 인한 감염 위협은 여전히 높았습니다. 그의 상태가 더 발전된 치료를 필요로 한다는 것을 깨달은 마을 사람들은 그를 더 큰 의료시설로 옮기기로 주선하여 그에게 생존할 최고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병원으로 가는 여정은 힘들었습니다. 출혈과 숨막히는 열대지방의 열기는 타만을 약하게 만들었고 그의 몸은 드래곤의 물린 상처로 인해 유입된 독과 박테리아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들은 재빨리 강력한 항생제를 투여하여 감염과 싸우고 그의 다리에 깊게 파인 상처를 조심스럽게 봉합했습니다. 다음 2주 동안 타만의 상태는 점차 호전되었지만 공격은 그에게 앞으로 몇 년 동안 남을 지속적인 신체적, 정서적 상처를 남겼습니다. 타만이 마침내 집으로 돌아왔을 때 마을은 변해 있었습니다. 이웃들은 더 튼튼한 문으로 집을 보강했고 드래곤을 유인하지 않기 위해 음식을 생활 공간에서 더 멀리 보관하기 시작했습니다.
타만에게 그의 집은 공격에 대한 생생한 기억을 되살렸습니다. 비록 그의 다리는 치유되었지만 몇 달 동안 그를 괴롭혔던 다리를 저는 걸음걸이는 그가 얼마나 죽음에 가까웠는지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린카섬에서 인간과 드래곤은 수세기 동안 땅을 공유했지만 이 공존은 섬세한 균형입니다. 타만의 이야기는 생존에 대한 이야기이지만 이 고대 포식자들의 길들여지지 않은 힘의 징후이기도 합니다. 이와 같은 곳에서 드래곤은 야생의 상징 그 이상입니다. 그들은 살아있는 힘이며 여기서는 인간이 항상 지배권을 가지지 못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포식자 중 하나와의 끔찍한 만남을 통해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